그림을 보면서 태극도라는 게 어떻게 형성이 되었는지 낙서를 가지고 설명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도가에서는 이 자연법칙에 근접한 수행을 하다 보니까 깨닫고 나서도 이 자연법칙을, 그게 원리나 자연법칙을 그 원리를 가지고 어떻게 응용하는지 이런 내용들이 많이 연구가 되어 온 것이 이 도가입니다. 도가 사주나 원래 풍수 모든 내용들이 도가에서 나오긴 했는데, 오늘 이 내용은 그 태극도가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 이걸 낙서로 원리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몇 장의 그림을 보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지금 이 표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이 낙서죠. 중앙에 5가 들어가 있는 숫자로 되어 있습니다. 1부터 9까지 되어 있는 게 낙서고, 그 다음에 하도는 1부터 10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 좌우의 숫자를 합하면 10이 됩니다. 이렇게 좌우의 숫자. 그래서 10이 이 속에 숨어 있는 거죠. 없는 게 아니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서는 1에서부터 9개의 숫자를 가지고 고궁에 표시를 한 것이 낙서인데, 이 대각선 방향의 숫자를 이렇게 더하면 모두 15가 됩니다. 어차피 중궁을 뺀 나머지 좌우 대칭 숫자를 합하면 10이 되기 때문에 중궁수를 합하면 결국은 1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15, 다 15가 되는 거죠. 중궁수를 이걸 제외하면 좌우 대칭의 합은 모두 10으로 구성이 됩니다. 중궁수를 포함한 내용이 15이고요. 그래서 10수, 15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대칭 구조로. 여기에서 이 8개 방향의 숫자에서 5 이하의 숫자가 있고 5 이상의 숫자가 있습니다. 6, 7, 8, 9가 있고 5는 중앙에 있기 때문에 그걸 제외한 1, 2, 3, 4는 5보다 작고, 그리고 6, 7, 8, 9는 5보다 크죠. 그래서 5보다 작은 숫자는 5에서 이렇게 숫자를 뺍니다. 그래서 이 선공을 보면 5에서 4를 빼면 1이 나오고 5에서 3을 빼면 2가 나옵니다. 5에서 1을 빼면 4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5 이하의 숫자는 1, 2, 4 이렇게 구성이 되죠. 1, 2, 4.
여기도 보면 여기는 3이 되죠. 5에서 2를 빼면 3이 나옵니다. 5보다 큰 숫자에서는 이제 큰 숫자에서 5를 빼면 이제 5를 제한 숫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5를 제하면은 이쪽 2궁은 4자가 나오고요. 1궁은 도 마찬가지로 4자가 되어 있는데 대칭 구조에서는 같은 4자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7이 있는 방에는 7에서 5를 빼기 때문에 2가 되고 맞은편도 2가 되죠. 그 다음에 8에서 5를 빼면 3이 나오고 맞은편도 3이 나옵니다. 모두 대칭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1, 2, 3, 4 이렇게 구성이 되죠. 뭔가 이렇게 가면서 변화를 일으킨다는 정보가 들어있는 거죠. 여기는 4, 3, 2, 1 이렇게 됩니다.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흐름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숫자의 이 상수학의 참 오묘한 점인데, 이것을 이렇게 간단하게 표시를 하면 1, 2, 3, 4 이렇게 구성이 되고 1, 2, 3, 4 그리고 1, 2, 3, 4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극도를 이제 이걸 가지고 그리는 거죠. 그래서 8개 방향의 숫자를 축으로 삼아서 부드럽게 곡선을 그린다 이거죠. 곡선을. 그래서 이제 4, 3 이렇게 한 칸씩 줄이는 거죠. 줄어들었으니까. 여기서는 또 한 칸이 줄었죠. 2에서 1로 가면서 또 한 칸이 줄죠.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중앙으로 연결하면 줄어들면서 여기서 4에서 3으로 가기 때문에 줄어들었죠. 그래서 줄어들었기 때문에 한 칸을 비운 거고, 또 여기서 3에서 2로 갈 때는 한 칸이 내려가죠. 그래서 또 줄어드는 숫자로 이렇게 선을 그칩니다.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돌아가고 돌아가다 보니까 태극 모양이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양과 이제 음의 자리가 이제 이렇게 구분이 돼서 표시가 되죠. 음의 자리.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서 음양으로 태극이 나온다는 얘기죠. 원이라는 무극에서 태극의 구성을 가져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돌아가죠. 아무튼 태극으로 이렇게 변화해가는 현상을 낙서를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그림으로 색상을 입혀보니까 이런 완성된 태극 모양이 이루어지죠. 이것을 태극도라고 합니다. 태극도.
그래서 이 낙서를 가지고 이 태극도가 어떻게 완성이 되어 있는지 이 구성도를 원리를 가지고 설명한 내용입니다. 잘 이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